포르쉐 AG가 더욱 스포티한 신형 마칸 GTS를 새롭게 공개하며 콤팩트 SUV 라인업을 완성했다. 국내에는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이다. 신형 마칸 GTS는 강력한 엔진과 성능 지향적인 섀시, 독특한 디자인, 그리고 개선된 첨단 장비가 특징이다. 2.9L V6 바이터보 엔진을 탑재한 마칸 GTS는 기존 모델보다 20마력 최고 380마력을 발휘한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옵션 사양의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결합으로 정지 상태부터 100km/h까지 가속하는데 이전 모델 대비 0.3초 빠른 4.7초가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261mkm에 이른다. 마칸 GTS는 포르쉐 액티브 서스펜션 매니지먼트 댐핑 제어 시스템이 더욱 개선됐으며 섀시 역시 15mm 낮아져 다이내믹함이 크게 향상됐다. 여기에 10mm를 더 낮출 수 있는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도 옵션으로 이용 가능하다. 또한 기본 사양의 20인치 RS 스파이더 디자인 휠과 넓은 크기의 주철 브레이크, 프런트 360 x 36mm, 리어 330 x 22mm를 결합해 독보적인 민첩성과 응답성으로 진정한 스포츠카의 면모를 드러낸다. GTS 모델에 특화 적용된 스포츠 배기 시스템 덕분에 드라이빙의 즐거움이 음향적으로도 배가 된다. 두 개의 터보차저가 V형으로 배치된 양쪽 실린더 사이에 위치하는 센트럴 터보 레이아웃의 2.9L V6 엔진은 특별한 배기 사운드 경험의 핵심 요소다. 1140보다 5000 RPM 사이에서 최대 토크 53.2kgm, 중가유 9.6m/km이다. 신형 마칸 GTS는 시각적으로도 스포티한 디자인을 완성했다. 새로운 프런트 및 리어 trim과 사이드 스커트가 포함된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는 외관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모든 포르쉐 GTS 모델과 마찬가지로 프런트 에이프런과 프런트 섹션, 스포츠 배기 시스템의 디퓨저 및 테일파이프는 블랙 컬러 요소로 강조된다. 포르쉐 다이내믹 라이트 시스템 PDLS의 LED 헤드라이트와 LED 라이트 바를 포함한 3차원 리어 라이트 역시 블랙 컬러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다. 이 밖에도 새틴 글로스 블랙 컬러 20인치 RS 스파이더 디자인 휠, 레드 컬러 브레이크 캘리퍼 및 고광택 블랙 trim strip은 마칸 GTS의 성능 지향적 외관을 더욱 부각한다. 시트 중앙 패널, 센터 콘솔 armrest, 도어 패널에는 알칸타라 및 brushed 알루미늄과 같은 고급 소재를 적용, 스포티하고 우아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완성했다. 부드러운 가죽 소재 스티어링 휠과 시프트 패드를 포함한 스포츠 스티어링 휠, 코너링 시 안정감을 높이는 사이드 bolster와 팔방향 조절 가능한 GTS 전용 스포츠 시트도 갖췄다. 이 밖에도 알칸타라 소재의 카민 레드 또는 크레용 컬러로 강조된 GTS 가죽 커버, 보즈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traffic jam assist를 포함한 adaptive cruise control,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가 탑재된 park assist, 그리고 열선 내장 윈드스크린과 이오나이저 등 옵션 선택 사양의 폭을 넓혔다. 신형 마칸 GTS의 부가세 및 국가별 특별 사양을 포함한 독일 시장 판매 가격은 77,880유로, 한화 약 1억 239만 원부터 시작한다. 모든 제원 및 옵션 정보는 국가별로 상이하며 국내 출시 가격은 미정이다.